안녕하세요. 샤투브입니다. 오늘은 한국 학생이 가장 많이 다니는 미국 대학 top 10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한국인이 많다 적다가 유학 결정에 큰 지표가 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한국인이 많다는 것은 그만큼 한국인 동문이 튼튼하다라고 봐도 됩니다. 실제로 한국인 동문이 활발한 일리노이 대학 같은 경우는 매년 호텔을 대관하여 동문회를 진행하고 또 많은 상품을 주기도 합니다. 첫 번째 UIUC, 한국 유학생이 1255명 정도 있다고 하고요. US 뉴스 기준 미국 내 35위인 UIUC는 미국 일리노이주의 두 도시 얼베나와 샴페인에 위치한 주립대학입니다. 일리노이 대학교 시스템의 메인 캠퍼스이기도 합니다. 국제적으로 공인된 카네기 분류에 의거하여 미국 내 최상위 연구중심 종합대학 카네기 Tier 1입니다. 미국 퍼블릭 아이비리그의 일원이자 빅10 컨퍼런스의 초기 멤버이기도 하며 일리노이주의 플래그십 주립대학교입니다. 다음 University of Minnesota Twin Cities입니다. 한국 유학생들이 863명 정도 된다고 합니다. US 뉴스 기준 미국 내 35위인 미네소타 대학교는 미국 미네소타주 미니애폴리스와 세인트폴에 있는 공립 토지 보조금 연구대학입니다. 트윈 시티즈 캠퍼스는 미네소타 대학교 시스템에서 가장 오래되고 가장 큰 캠퍼스이며 2021년 22년 학년도 시작 시 52,376명의 학생이 재학 중이라고 합니다. 미국에서 9번째로 큰 메인 캠퍼스 학생 단체를 보유하고도 있습니다. 다음 University of Texas Austin, 한국 유학생이 752명 정도 된다고 합니다. US 뉴스 기준 미국 내 32위인 텍사스 대학교 어스틴 캠퍼스는 미국 텍사스주 어스틴에 있는 주립 연구중심 종합대학교입니다. 텍사스 종합대학 시스템에 속한 대표적인 대학교인데요. 1883년에 설립된 UT 오스틴은 남부에서 세 번째로 1929년에 미국 대학협회에 가입한 대학교라고 합니다. 학부 및 대학원생이 5만 2천여 명, 교직원이 2만 4천 명 이상이고 미국에서 여덟 번째로 큰 단일 캠퍼스를 갖고 있습니다. UT 어스틴은 린든 베인스 존슨 도서관 및 박물관, 블랜턴 미술관 등 7개의 박물관과 17개의 도서관을 갖고 있으며 JJ 피클 연구 캠퍼스와 맥도널드 천문대 등 다양한 보조 연구 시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다음 UC 버클리입니다. 한국 동문은 747명 정도입니다. US 뉴스 기준 미국 내 15위인 UC 버클리는 미국 캘리포니아주 버클리에 있는 연구중심 공립종합대학교입니다. 1868년에 설립되었습니다. 캘리포니아 대학교 시스템을 구성하는 10개 대학교 가운데에 가장 오래된 대학교입니다. 14개 대학 및 대학원에서 350여 개의 학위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기도 합니다. 국내외 대학 평가에서 세계 최고 대학의 하나로 꼽히는 곳이죠. 16개의 화학 원소 발견 등 수많은 과학 업적을 쌓았습니다. 2021년 기준으로 노벨상 수상자는 107명, 동문 35명에 이른다고 합니다. 다음 UCLA입니다. 한국 동문은 707명 정도 된다고 합니다. US 뉴스 기준 미국 내 15위인 UCLA는 미국 캘리포니아주 로스앤젤레스에 있는 주립 연구중심 종합대학교입니다. 1919년 캘리포니아 대학교 남부 분교로 출범했습니다. 학부대학 7개 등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125개 이상의 전공과정이 제공되곤 합니다. 미국 최고의 국립대학 가운데 하나로 꼽히고 있는데요. 국립대학의 아이비라고도 불리는 곳입니다. 14명의 노벨상 수상자가 동문과 교수진에 포함되어 있으며 대학에서 개발된 기술로 창업한 기업이 140곳이 넘는다고 합니다. 다음 University of Wisconsin Madison입니다. 한국 동문은 599명 정도 된다고 합니다. US 뉴스 기준 미국 내 35위인 위스콘신 대학교 메디슨 캠퍼스는 미국 위스콘신주 메디슨에 있는 국립연구중심 종합대학교입니다. 위스콘신 대학교 시스템의 대표 캠퍼스이기도 합니다. 20여 개의 대학 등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230여 개의 학사 과정과 250여 개의 석박사 과정이 제공됩니다. 2018년도 약 12억 달러의 연구개발비가 투입되어 미국 대학 중 8위를 기록했습니다. 비타민 A와 비타민 B의 발견, 인간 배아줄기세포의 첫 합성 등이 이 대학교에서 이뤄졌다고 합니다. 노벨상 수상자가 25명이 동문과 교수진에 포함되어 있으며 포춘지 선정 500대 기업 CEO를 무려 14명이나 배출했다고 합니다. 다음 University of Michigan Ann Arbor입니다. 한국 동문은 576명 정도 된다고 합니다. US 뉴스 기준 미국 내 21위인 미시간 대학교 앤아버는 미국 미시간주 앤아버에 있는 국립연구중심 종합대학교입니다. 1817년 설립되어 주에서 가장 오래된 대학교이며 1837년 앤아버로 이전하였습니다. 앤아버 캠퍼스에는 500여 개의 주요 건물들이 있다고 합니다. 연간 연구비가 15억 달러에 육박하는 미국의 일류 영국대학교입니다. 대학 및 대학원은 모두 19개 정도 있다고 합니다. 미국 대학 스포츠의 강자로 총 29개 팀 대부분이 전미대학 체육협회 최상위 그룹에서 활동하고 있다고 합니다. 생존 동문수가 2022년 기준 65만 9천여 명으로 세계에서 가장 큰 대학 동문회 중 하나입니다. 다음 조지아텍입니다. 한국 동문은 561명 정도 된다고 합니다. US 뉴스 기준 미국 내 33위인 조지아 공과대학교는 애틀랜타에 있는 국립연구중심 종합대학교로 일반적으로 조지아텍이라고 불립니다. 1885년 남북전쟁 이후 미국 남부의 산업경제를 건설하려는 재건계획의 일환으로 조지아 School of Technology로 설립되었으며 1948년 조지아 공과대학교의 이름으로 개칭되었습니다. 조지아 공대의 학부 과정과 대학원 과정은 6개 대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특히 산업공학 프로그램은 미국 내 최고로 인정받고 있다고 합니다. 다음 UC 샌디에이고입니다. 한국 동문은 556명 정도 됩니다.
US 뉴스 기준 미국 내 28위인 UC 샌디에이고는 미국 캘리포니아주 라호야 미 서부 최상위권 명문 종합 공립대학교입니다. US 뉴스가 발표한 2020년 세계 대학 순위에서 약 27명의 노벨상 수상자를 배출한 UCSD는 연구중심 대학으로 다양한 대학 순위에서 명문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특히 연구에 많이 투자하는 것으로 유명한 학교인데요. 2016년 기준으로 약 11억 달러를 투자했다고 해요. 한화로는 1조 2,600억 원 정도입니다. 다음은 University of Washington입니다. 한국 동문은 688명 정도라고 합니다. US 뉴스 기준 미국 내 40위인 워싱턴 대학교 UW은 미국 워싱턴주 시애틀에 있는 공립연구중심 종합대학교입니다. 1861년에 설립된 이 대학교는 미국 서부 해안에서 가장 오래된 대학 가운데 하나인데요. 시애틀이 설립된 지 약 10년 후에 이 도시의 경제 발전에 기여하기 위해 설립된 곳입니다. 워싱턴주의 6개의 공립대학의 대표기관으로서 의학과 공학, 과학 연구뿐만 아니라 경쟁력이 뛰어난 컴퓨터공학 프로그램으로도 유명한 곳입니다. UW은 아마존과 보잉, 닌텐도, 특히 마이크로소프트와 같은 이 지역의 많은 거대 기술 기업들과의 깊은 유대와 협력 관계를 맺고 있는 곳으로도 유명한 곳입니다. 나도 한국인이 많은 곳을 가고 싶어요. 또는 반대로 나는 한국인이 많은 대학은 피하고 싶어요 하는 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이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샤투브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